2023년 3월 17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가 벌써 마감되어 가죠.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를 출발하시죠. 말씀 우물 그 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이 얼마나 좋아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인생에는 목마름이 반드시 찾아오게 되거든요. 사실 우리 인생은 누구나 광야 같고 사막 같은 때가 있지 않냐 말이죠. 그 광야와 사막을 지날 때마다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목이 마르죠. 무언가 끊임없이 있어야 하겠다는 갈망에 사로잡히죠. 그런데 아무리 마셔도 해결되지 않는 갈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마른 우리의 삶의 갈증. 돈을 버는데도 갈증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도 함께 사는데도 갈증이 있어요. 이 모든 인생의 갈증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 다른 길은 없고요. 유일한 길이 있어요. 예수 그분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분께 가서 마셔야 돼요. 주님께서 외치시는 큰 음성을 여러분 꼭 들으십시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인생의 갈급함의 순간 주님을 꼭 만나십시오. 그분을 찾으십시오. 눈물을 흘릴 때, 고통 속에 빠져 있을 때, 건짐받을 수 없다는 생각에 붙들려 있을 때 주님의 이 음성을 꼭 들으십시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오늘도 주를 위하여 화이팅!